안녕하세요. 5분 리포터의 김사부입니다. 오늘은 은퇴 후 일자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은퇴 후에 집에서 그냥 이렇게 노는 것보다 좀 적극적으로 일자리를 찾는 시니어들이 많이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의 직장인들의 그 평균 은퇴 연령을 보면 한 49.7세, 약 한 50세라 하는데요. 한창 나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퇴를 하더라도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또 하지만 우리가 뭐 일자리를 찾는다고 하더라도 재취업하겠다는 사람이 많이 있죠. 그래서 이를 고용하려는 기업도 부족하고 또 기관의 숫자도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재취업도 어렵고 또 자기가 원하는 일자리도 찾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이죠. 또 은퇴 후 재취업을 해야 하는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노후 자금이 부족할 경우도 있겠고요. 또 연금이 있지만 또 적기 때문에 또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이겠죠. 또 경제적인 여유가 있더라도 직장에서 어떤 뭐 생산적인 활동을 함으로써 어떤 장년기 정신건강이 특히 뭐 우울증 예방도 좋겠죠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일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 친구가 은퇴 후 하는 일 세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은퇴 후 자기 적성과 능력에 맞는 일자리에서 활동 중인 제 친구들의 일자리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A라는 친구인데요. 초등학교 보안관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주요 이제 업무는 외부인의 어떤 출입 통제라든가 또 학생 상호 간 폭력 예방 활동, 등하교 지도 등 학생 보호와 선도를 이제 중점적으로 실시한다는군요. 급여는 기본급이 한 150만 원 정도 되고요. 급식비는 별도로 나고 4대 보험 혜택이 있고요. 1년 이상 근무할 경우에는 퇴직금도 지급된답니다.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퇴직 전부터 이제 자격증을 준비하는 게 좋다 그래요. 예를 들면 이제 학교 폭력 예방 상담사라든가 학교 안전지도사 이런 자격증을 따는 것이 좋답니다. 이런 자격증 세부 내용을 네이버에서 민간 자격 수업 지원센터를 이렇게 검색을 하면 상세하게 잘 알려준다 그럽니다. 두 번째 친구입니다. 이 B라는 친구는 유치원 버스 기사 일을 하고 있는데요. 뭐 버스 기사죠, 그죠? 마을버스 같은 버스 기사인데요. 글자 그대로 유치원생들의 어떤 등하교 지원을 하고요. 또 기타 원장이 부여한 임무를 이렇게 수행하는 것이죠. 주 5일 근무하고요. 급여는 한 180만 원 정도가 된답니다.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일종 보통 운전면허증이 필요하답니다. 또 사실 이 일이 상당히 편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답니다. 이 유치원 학부모들의 어떤 민원이 많다 그래요. 버스를 뭐 빨리 태운다, 늦게 태운다, 순서대로 태운다 이런 그 민원도 많고 이게 자질구레한 일이 많답니다. 쉽지 않은 일이라 그래요. 그리고 세 번째 이제 C라는 친구는 이 소형 주택, 원룸, 투룸 또 오피스텔 이 매매를 통해서 이제 추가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는데요. 쉽게 해서 한 채당 뭐 2천에서 3천, 뭐 적게는 1,000만 원 정도 이렇게 투자를 하고 이제 갭 투자하는 것이죠. 하고 난 뒤에 뭐 전세금을 2년 단위로 올려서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거나 또는 뭐 분양과 동시에 또는 뭐 이렇게 입주와 동시에 매매를 하거나 또는 2년 또는 4년 뒤에 매도를 해서 그 양도 차익을 실현하고 있는데요. 주로 이런 부동산 같은 경우는 역세권이나 또 선호 지역을 잘 물색하면 물건당 1,000만 원에서 한 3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답니다. 물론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부동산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. 또 인맥도 필요하다 그럽니다. 또 기본적인 어떤 자금 한 1억 정도 자금이 있다면 5에서 한 6채 정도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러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제 친구 세 사람의 은퇴 후 일자리를 대략적으로 소개해 드렸는데요. 그 외에도 이제 개인의 적성과 능력에 맞는 일자리가 많이 있겠지요. 또 그 외에도 이제 우리가 노후 자금이나 이게 노후 준비가 충분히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걱정이 안 될 것 같지만, 그런 집에서 놀기는 좀 심심하죠, 그죠? 그래서 답답하기 때문에 봉사활동을 겸한 약간의 수입이 있는 신중년 사회공헌사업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. 또 이 제도는 이제 연금이나 소득에 관계없이 만 50세에서 70세까지를 대상으로 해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자원봉사를 하는 그런 개념인데요. 또 자신의 경력과 또 자격증, 적성 등을 고려하여 거주지 행정관서에 신청하면 된다 그럽니다. 참여 분야는 이제 인사, 노무, 재무회계, 뭐 외국어, 법률, 뭐 행정지원, 교육연구, 상담, 멘토링 등 13개 분야가 있다 그래요. 일단 선발이 되면 일일 식비가 6,000원이고요. 교통비가 3,000원. 그 다음에 이제 활동수당이 시간당 2,000원이 된다니까, 일일 약 한 19,000원 정도를 수령한답니다. 봉사활동을 겸한 어떤 활동을 원하신다면 이 제도를 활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은퇴한 제 친구들이 하는 새로운 일을 소개했는데요. 저도 많이 배우고 느꼈습니다. 은퇴 후에도 활동적이고 생산적인 활동을 위해서는 재취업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러한 재취업을 위해서는 은퇴 몇 년 전부터, 수년 전부터 치밀하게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. 첫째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뭔가, 자기가 하고 싶은 일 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빨리 결정을 해야 되겠죠. 그럼 두 번째는 그렇다면 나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또 적성을 가지고 있는가, 이런 것을 한번 평가를 해봐야 되겠죠. 세 번째는 그 일은 그럼 근로요건은 어떻고 또 보수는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야 되겠죠. 그 네 번째는 그렇다면 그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어떤 자격증이나 경력 등을 이렇게 준비를 미리미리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현재 그 일에 종사하고 있는 뭐 친구나 또는 지인들에게 관련 정보를 수시로 획득하는 게 중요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일자리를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는 어떤 세밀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인생 이모작을 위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행동으로 옮겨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